라면 스프에다 그냥 이거 딱 찍어가지고. 소금이요? 와, 알 좀 봐. 건설 참피디입니다. 자, 제가 어디 왔느냐? 아니, 강원도 출장에 왔는데 희한한 식당이 있어. 희한한 식당이 개구리만 판대요. <laughs> 아니, 또 우리 녹진이들이 개구리를 또 먹어달라고 먹어달라고 계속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어, 이 근처기도 해서 궁금해서 왔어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Follow me. 개구리 식당, 전문 식당. 대한민국에 이거 여기 하나밖에 없대요. 점심 특선에 <laughs> 개구리 구이, 개구리 튀김, 개구리 편육, 편육, 개구리 전골, 동화탕, 개구리를 추어탕식으로 만든 요리. 야, 완전 개구리집이네. 최고예요. <laughs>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개구리 반찬 들어가봐. 안녕하세요. 여기는 와, 신기하다. 튀김하고, 와, 가격이 세네. 개구리 삼계탕도 있어. 아, 제가 처음 와서 그런데 혹시 북방산 개구리인가요?
식용으로 유통되는 국내 개구리는 북방산 개구리밖에 없습니다.
아, 구이가 근데 시가로 돼 있어가지고 얼마 정도?
기본 칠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칠만 원? 그냥 기본 먹으면 되나요?
네.
오, 신기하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살짝 국물에 들어가서 안
아, 이게 들어있구나. 개구리가.
다 암컷이.
아, 암컷 수컷이 또 다른가요?
네.
저희가 오늘 먹을 건가요?
네. 구이로 드시면.
네, 아, 구이. 아, 여기다 이렇게 올리는구나. 활성탄인가 보다.
야, 이렇게 먹는 건 처음 봐요, 진짜. 이거 보셨어요? 아, 밑반찬이구나. 소금 찍어 먹는 건가요? 구운 소금?
원래 네, 보통 소금 찍어 드시고요.
이거는 고춧가루 소금인 거죠?
네, 고춧가루로 이제 매콤하게.
알겠습니다.
원래는 라면 스프를 드시기도 하세요.
아, 라면 스프? 라면 스프는 이제 우리가 직접 옛날에 개구리 잡아 먹을 때 찍어 먹을 게 없으니까 라면 스프를 대신 찍어 먹었거든요. 추억, 추억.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Fresh한 맛은 올리고.
네. 자, 자, 지금 보시는 이제 품종은 북방산 개구리고요. 자, 네, 보시기에도 자, 크기 차이가 좀 엄연하게 나죠. 생김새도 약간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배를 보시면 자, 수컷은 이렇게 하얀색 빛깔을 많이 띠고 있고요. 암컷은 이렇게 자, 노랗게. 확연히 암수 구분이 되시죠? 사이즈로 보나 이제 색깔적으로 보나. 자, 개구리는 보통 이제 이런 배 색깔이나 사이즈로 암수 구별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같이 사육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수컷이 암컷이 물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수컷이 이제 올라타 갖고 이제 목을 조르기 때문에 이제 뭐 수명적인 거나 또, 또 빨리 어, 벌써부터 안 하려 그러네. 이제 관리함에 있어서 좀 이제 이거 알을 좀 빨리 풀 수 있어서 이제 분리, 분류를 이렇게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사육하시는 분들에 따라 틀리겠지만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키워야지, 예, 이 정도 사이즈의 암컷이 출하할 수 있어요. 튼실하죠. 다리도 그렇고. 여보, 그 스댕 쟁반.
오백팔십.
오, 스파이더맨.
팔 이렇게 혼합해서 하면 일 킬로그램가 네, 요 정도 양이 나옵니다. 뭐 집에서 드셔도 한 네 분? 네 분이서는 충분히 드시는 양이고요. 이제 얘를 어떻게 손질을 하느냐.
이 상태로 물을 붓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육안적으로 보이실 거예요. 손, 손 커, 뜨겁다.